안녕하세요. KGA 아트클래스의 공식 빵아저씨 큐동입니다. 오늘은 맛보기 수업을 진행해 보려고 해요. 첫 번째 맛보기 수업, 토르소입니다. 토르소란 무엇일까요? 토르소란 우리 몸을 이루는 중심부를 토르소라고 해요. 우리 몸은 팔, 다리, 몸뚱이, 그리고 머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여기에서 팔, 다리, 머리를 다 제치고 그 중앙에 있는 걸 토르소라고 해요. 그 다음 토르소라고 하는 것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두 가지 요소가 있는데 갈비와 흉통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골반이에요. 골반이 무엇을 얘기하냐? 뼈로 된 그릇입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토르소를 왜 공부를 먼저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토르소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에요. 토르소를 딱 틀렸어. 전체를 다 그렸는데, 그러면요, 토르소만 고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그림을 전부 지우고 다시 그려야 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. 두 번째로는 가장 중요한 동세의 중심이기 때문이에요. 딱 써있는 토르소에다가 팔다리를 이렇게 역동적으로 그린다고 해서요, 몸이 역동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. 이 토르소 자체를 좀 더 역동적으로 틀어버린다면 더 역동적인 자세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토르소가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. 그 다음으로 시간 효율 때문입니다. 기본적으로 우리는 조금 더 빠르게 효율성 있게 인체를 공부해 보려고 해요. 우리가 토르소를 먼저 그리게 될 거예요. 인체 전체를 한 번에 그리는 공부를 하다 보면요, 토르소를 그리는데 시간이 어떻게 되냐면 저같이 익숙해진 사람은 1분 30초에서 3분 내에 하나씩 그려낼 수 있습니다. 근데 그게 아니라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하나 그리는데 빠르면 20분에서 느리면 30분도 걸립니다. 25분 정도 걸린다고 생각해 볼게요. 팔다리를 예쁘게 잘 그리려고 노력하면 25분이 추가로 듭니다. 두 배가 됐어요. 아직 머리를 안 달았는데도 말이죠. 이 상태에서 머리를 달라고 해볼게요. 머리에는 많은 것이 있죠. 머리카락이라던가 엄청 예쁘게 그려야 되는 눈이라던가 그런 것들 그리다 보면요, 이 시간이 두 배로 추가로 듭니다. 50분이 추가돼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? 100분이 걸립니다. 어림잡아 100분이 걸려요. 토르소 하나 연습할 시간이었으면요, 인체 전체를 그리는 시간 안에 우리는 4개의 토르소를 그려낼 수 있습니다. 근데요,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조심해야 되는 점이 하나 있습니다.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으려고 하지 말라. 하나를 세세하게 공부해서 머릿속에 담고요, 어느 정도 담겼으면 다른 연습으로 넘어가는 게 더 현명한 선택이에요. 인체를 좀 더 자연스럽고 이쁘게 그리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토르소부터 시작해서 팔, 다리를 연계해서 전신을 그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